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 장인입니다. 드디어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투사 그리고 군주 리부트 핵심, 핵심 스킬 안내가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전장을 지배하는 피피 카리스마라고 해서 투사 군주 리부트 핵심 스킬 안내라고 나와 있는데 투사를 먼저 보, 보겠습니다. 저주받은 용의 힘은 강력하다 못해 잔혹하다라고 나와 있는데 일단은 새로운 신화 스킬입니다. 지금 시, 어, 투사가 신화 스킬이 하나밖에 없는데 또 하나가 추가됐고요. 내용을 보면은 할파스의 힘으로 각성하여 궁극의 칼날을 소환하고 즉시 폭주 상태로 돌입한다고 합니다. 소환된 칼날은 다수의 적을 구속하여 실체를 드러내고 수초간 대상의 체력을 흡수한 뒤 각성자를 회복시킨다. 뭐 소환된 칼날, 칼날을 해서 뭐 다수를 스턴을 넣던가 아니면 움직이지 못하게 하던가 뭐 둘 중 하나겠죠. 그러고 나서 또 본인의 체력을 흡수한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나와봐야 알겠지만은 일단은 뭐 광역 스턴이나 광역 구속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새로운 전설 스킬이 나왔습니다. 패링이라고 해서 체인소드를 방어 태세를 갖춰 물리 공격을 흘리거나 튕겨낸다. 근데 여기 옆에 보면 홀딩 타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패링을 쓰면은 내 캐릭터 멈춰있는 것 같아요. 대신 피격 모션이 제거되며 행동 불가에 대한 내성이 증가한다. 크리티컬 패링 발동 시 대상에게 공격을 반사하여 적의 자세를 무너뜨린다. 경직 및 타겟팅 해제 효과라고 하는데 어 이거는 말 그대로 방어, 약간 방어 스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래곤 mastery가 리뉴얼됩니다. 두 가지 속성, 와, 요정이 갖고 있는 elemental. 아, 근데 이거는 투사는 우리가 또 네 개 속성이 있잖아요. 뭐 안타라스, 발라카스, 파프리온, 린드비로 있는데 와, 이거 두 가지 속성을 같이 사용한다? 어, 그럼 투사가 굉장히 강해지는 거거든요. 와, 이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도리어 막 어, 린드비오로 뭐 silence 걸면서 또 발라카스로 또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내고, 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일거는 딱 폭주 시스템 보니까 색깔이 일반 스킬입니다. 할파스의 저주에 잠식된 체인소드가 밀쳐 날뛰는 상태. 폭주 상태 돌입 시 체인소드가 늘어나 무기 사거리가 무기 사거리가 증가됩니다. 무기 사거리가 증가하고 포슬레이어의 스킬 쿨 타임이 비약적으로 감소한다. 어, 근데 생각보다 선점기는 아닌 것 같고요. 선점기는 아닌 것 같고, 말 그대로 사거리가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기존 투사가 두 칸에서 세 칸으로 늘어갈지 네 칸, 다섯 칸, 얼마나 늘어갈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인사이드를 봐야지 알겠지만, 중요한 거는 선점기는 아니고 말 그대로 사거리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네 개 스킬만 나왔는데 뭐 인사이드 때 어느 스킬이 더 나오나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군주 한번 보겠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뛰어난 전략입니다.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어, 군주는 전략이 필요가 없는 캐릭인데 얼마나 더 좋아졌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군주도 신화 스킬이, 신화 스킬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또 하나 나왔습니다. 자, 카이저라고 패왕의 권능으로 적을 굴복시키고 적에게 자신의 아군을 공격하도록 지시한다. 어, 일단 적을 굴복시킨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적에게 자신의 아군을 공격하도록 지시한다. 이거는 나는 안 맞게 회피한다는 소리 아닌가요? 나 때리는 캐릭을 어 잠깐만 어 와 적의 아, 자신의 아군, 그러니까 상대방 캐릭을 나랑 그러니까 상대방 요정이 나를 때리고 있는데 나를 때리는 요정이 상대방 요정의 같은 팀이 기사가 됐든 뭐 뇌신이 됐든 그쪽 캐릭을 때린다는 소리 같거든요. 와, 이런 스킬? 오, 좀 기대가 돼요. 자, 콜 클랜이라고 리뉴얼됩니다. 구 임페리얼 콜인데 같은 지역 내 혈맹원 이 인을 숫자가 위치한 곳으로 즉시 소환한다. 어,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효율적, 효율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봐봐야 될 것 같고, 트루 타겟 마스터도 리뉴얼 됩니다. 트루 타겟의 성능을 강화하고 주변 모든 혈맹원에게, 혈맹원에게 집중 타격 명령을 내린다. 어, 일단 트루 타겟 성능은 강화는 좋아요. 주변 모든 혈맹원에게 집중 타격. 내가 트루 타겟 마스터를 지목한 적대 혈의 캐릭터를 트루 타겟 마스터 내리면은 옆에 있는 제 캐릭이 됐든 다른 캐릭이 됐든 전부 다 와서 같이 때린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자, 또 새로운 스킬이 나왔습니다. 다 Dignity. 이름이 Dignity예요. 자, 보니까 또 일반 일반 스킬 색깔이죠. 흰색. 왕실 단검술을 습득한다. 공격 시 정해진 확률로 더블 스텝이 발동되고 대상이 엔피씨일 경우 범위 피해가 된다. 와, 이거는 딱 보니까 선정기고, 선정기 아주 좋습니다. 군주가 드디어 선정기가 생겼고요. 더블 스텝은 모르겠는데 대상이 엔피씨일 경우 범위 피해. 와, 범위 피해까지 굉장히 좋은 스킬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투사, 군주 각각 네 개의 스킬이 나왔는데 어, 일단 중요한 거는 인사이드 때 또 어떤 스킬들이 나올 거고 어떤 스킬들이 또 리부트 되고, 그리고 중요한 게 어떤 스킬만 이제 어, 플체 때 가능한지 아니면 뽑기로 해야 되는지 내용이 나올 것 같아요. 인사이드 때 방송 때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님들 즐거운 밤 되세요.